안녕하세요, metalbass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이제 지난번에 제가 예단포에서 새우투망으로 새우랑 칠게 잡다가 이제 밑걸림, 항상 있는 밑걸림인데 거기를 또 <laughs> 피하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심하게 찢어지진 않았고, 심하게 찢어졌다고 볼 수 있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그 범위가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지금 거듬이 두 개가 터졌어요. 두 개. 거듬이 두 개가 터졌어요. 여기 하나 터지고, 그다음에 여기 하나 터지고. 이 거듬이 지금 여기 지금 비신합인데 하나, 둘, 셋, 넷, 네 개 지나서 하나 묶고, 또 하나, 둘, 셋, 넷, 네 개 지나서 또 이렇게 거듬 하나 묶고, 이런 방식인데, 지금 거듬 있는 데가 터지면서 여기가 찢어졌어요, 그물이. 지금 이 그물이 한 진짜 0.7, 7도 안 돼요. 0.7 정도? 그 정도로 0.7 정도 봐야 되겠죠. 일반적인 그 멸치 투망, 새우 투망 사이즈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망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망이 작기 때문에, 망목이 작기 때문에 이걸 일일이 다 다시 또 다시 재생해 가지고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만들고 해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렇게 작은 망목 투망일 경우에는 이런데 이제 끊어진 부분 있죠. 끊어진 부분을 짜투리도 막 튀어나온 거, 요런 거를 갖다가 다 잘라요. 가위로 잘라버리고 그냥 꼬매는 식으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꼬매는 식으로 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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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게 망목이 작고 굉장히 촘촘하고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묶어도 탄성은 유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뭐 2cm 이상 뭐 큰 망목 어떤 그런 투망들처럼 뭐 이렇게 뭐 하나하나 마름모 모양을 다 재현을 다시 재생을 하면서 그렇게 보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은 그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요거 짜투리 요런 걸 다 잘라야 돼요. 똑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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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라내고, 그 다음에 요 좌우를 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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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영상들 한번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꿰맸습니다. 보망이 아니라 꿰매는 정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했어요. 조금 울긴 하죠. 주변이 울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좀 늘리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다 이제 같은 경심으로 이제 해도 되는데, 일부러 요거 좀 약간 탄성 있는, 약간의 탄성이 있는 요 합사로 했어요. 그 합사가 약간 이제 경심처럼 늘어났다가 이제 탄력이 있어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꿰맸고, 이제 그 다음에 요 거듬, 터진 거듬 있죠?
터진 거듬, 요거 이제 합사로 돼 있죠. 요거 이제 V자, Y자 또는 V자 매듭이라고 표현하는데, 요 방식으로 해가지고 요 네 개, 비신합 4개 해서 위에 올려서, 그러니까 이 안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꼬매고, 그 다음에 요쪽에 터진 요 거듬 요 합사줄 요것도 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묶고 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작은 망목은 굉장히 작아요. 이게 멸치 새우투망이라서 이걸 보망한다는 거는 그거는 미친 짓이고, 물론 뭐 나도 자신 있다 하면 뭐 하시면 돼요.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일반적인 피라미드 투망도, 그 가는 망목의 피라미드 투망도 보망할 때는 짜투리 잘라내고 이런 식으로 꼬매요. 이런 식으로 그냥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꼬매면 돼요. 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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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충분합니다. 네, 그 이제 거듬까지 올리고 나서 요 늘어진 거듬 두 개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영상도 한번 있도록 하겠습니다. 거듬 올리는 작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거듬을 이렇게 똑같이 이제 V자 매듭을 했고, 요거 이제 가물치 전용 합사, 가물치 전용 합사로 했습니다. 가물치 루어 낚시 전용 합사죠. 요즘 구하기 힘든 건데 미제인데 굉장히 질깁니다. 이렇게 해서 터진 부분을 이렇게 수선을 했고요. 거듬도 두 개를 다 올렸습니다. 야, 이제 다시 이걸로 멸치나 새우, 칠게를 잡으러 또 이제 서해로 가면 되겠죠. 이건 주로 예단포랑 태안 그 백사장, 태안이 백사장이보다 약간의 어떤 그 모래펄이라고 표현하는 게 있죠. 그쪽에 이제 게 잡으러 갈 때 그때 이제 사용하는 게 아주 좋은 투망입니다. 지난번에 예단포에서 이거를 새우 잡다가 대숭어 두 마리 들어갔죠. 네. 다시 재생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열심히 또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좋다.